동물들이 물을 찾아옵니다. 먹잇감을 찾아 사자들도 오죠. 사부티를 지배하는 사자 무리 마쉬 프라이드입니다. 사바는 이 무리의 우두머리 암컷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동물의 왕국을 보고 계십니다.
두 마리의 건장한 숫사자들이 이 무리를 지키지만 영토를 정찰하러 다니느라 나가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TV 속에서 잠시 후에는
요즘은 떠돌이 사자 형제 때문에 걱정이 많습니다. 마쉬 프라이드 무리의 영토를 침입한 자들이죠.
동물들이 TV 속에서 진짜로 나오겠습니다.
숫사자들을 물리칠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사자들의 주된 사냥감은 물소입니다. 가장 위험한 사냥감이기도 하죠. 임팔라와 누는 건기가 되면 사부티 습지를 떠나기 때문에 남는 건 물소뿐입니다.
TV 속에
사부티의 포식자가 사자만은 아닙니다.
꽃게가 엄청 큰 꽃게가 있습니다.
암컷 표범 한 마리가 사자들 코앞에서 살아가고 있죠. 니키타는 영리합니다. 끊임없이 사냥하면서도 마시 프라이드의 응징을 용케도 피해갑니다.
야, 꽃게 지켜보십시오. 물리면은 손이 잘리겠습니다.
이들 모두가 반경 5제곱킬로미터 안에서 사냥을 하죠.
아유, 살아있네, 살아있어.
사부티는 옛날엔 호수가 있었던 자리입니다.
아, 움직입니다.
서쪽은 높은 산맥이 자리하고 북쪽은 바위투성이죠. 동쪽으론 예전에 해안선이 남아있어 가운데 분지를 형성하는데요.
개가 살살 움직입니다.
이 자연이 만든 원형 경기장 안에 사냥터는 세 군데로 나뉩니다. 습지 평야는 숨을 곳이 없는 건조한 땅입니다. 물을 마시려면 이곳을 지나야만 하죠. 서쪽 삼림지대는 급습의 최적입니다.
개가 엉금엉금 기어 나오고 있습니다.
물소 사냥 지역이죠.
여러분, 개가 탈출했습니다.
숲과 습지 사이의 관목지대는 척박하고 먹잇감이 별로 없어서 사자들은 피하는 지역입니다.
TV 속에서 나왔고, TV 속에서 또 잠시 후에
그래서 니키타는 이곳에서 사냥을 하죠. 그야말로 생존의 달인입니다.
거북이가 나오겠습니다.
지금은 사부티에 물이 남아있지만 한 달 내로 다 말라버릴 겁니다.
아, 거북이가 나오네요.
그러면 누구도 떠나겠죠.
우두머리 암컷 사바는 그 전에 사냥을 하기로 합니다.
거북이 멋집니다.
눈은 물소보다 사냥하기가 훨씬 쉽죠.
제가 만든 거북이입니다. 살아있습니다.
사바와 암사자들은 8마리 새끼들과 일을 분담합니다.
멋집니다. 제가 손수 만든 거북이입니다. 거북이 나오고 꽃게 나오고. 야, 꽃게 너무 맛있겠다.
누는 밤눈이 어둡습니다.
이 꽃게를 뚜껑을 열고 여기다가 뚜껑에다가 밥을 비벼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인간과 비슷하죠.
여러분, 밥 뚜껑. 이 키토산 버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잠시 후에 코끼리가 나옵니다. 코끼리. 자, 코끼리. 아, 코끼리 있습니다. 코끼리 나옵니다. 코끼리 아저씨 나옵니다. 아, 인도 코끼리 멋집니다. 장신구가 장난이 아닙니다.
갤럭시 노트 20 배워보기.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야, 멋집니다.
꼭 전체 화면으로 봐주세요.
코끼리 아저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갤럭시 스튜디오입니다.
이야,
새로워진 노트 20의 스마트 S펜은 무엇보다 반응 속도가 9ms로 빨라졌어요.
세상의 동물의 왕국 TV에서 진짜로 코끼리, 꽃게, 거북이가 나왔습니다.
전자기기 펜 써보신 적 있으세요?
믿기시나요?
기존엔 이렇게 빨리 필기하면 손이 펜에 못 따라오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노트 20 스마트 S펜은 반응 속도가 획기적으로 줄어서 종이에 펜으로 필기하는 것처럼 빠르게 쭉 부드럽게 쓱 쓸 수 있습니다.
김창수 TV 살아있는 전설 동물의 왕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접 써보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연필로 글 쓰는 것처럼.